다음 달 팔 일에 치러지는 제삼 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의 후보 등록이 내일부터 시작됩니다. 아, 대체 조합장 선거가 뭐길래 이토록 관심이 높은 걸까요? 보도에 안서연 기자입니다.
조합장은 지역 협동조합을 대표하고 업무를 집행하는 자리입니다. 임기 사 년 동안 보통 일억 원 넘는 고액 연봉에 막대한 업무 추진비가 보장되는데 인사권은 물론 경영권 등 운영 전반에 대한 권한을 행사합니다. 생산물의 판매와 유통을 비롯해 조합원의 교육과 복지까지 지역 일 차 산업의 방향을 좌우할 수 있고 예금과 대출 등 신용사업과 각종 사업 집행권도 가지고 있어 지역경제 수장으로 불립니다.
지역 농민들이 살 수 있는 가장 밑바탕이 지역 농협협동조합의 조합장의 역할이다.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제주에서 선거가 치러지는 조합은 농협 열아홉 곳을 비롯해 모두 서른두 곳. 산업구조상 일 차 산업 비중이 크다 보니 조합원 수가 십만 명이 넘습니다. 도민 일곱 명 가운데 한 명은 조합원인 셈입니다. 막강한 영향력이 있는 만큼 선거철마다 혼탕 양상을 보이는데 지난 두 차례 선거에서 적발된 부정행위만 서른세 건에 달합니다.
농산물을 조합원들한테 배부하는 등 이 금품 제공 행위가 우리, 우리 도내에서도 발생했었고 돈선거나 기부행위 등 위반 행위에 대해서는 모든 단속 영향을.
연고주의가 아닌 인물의 능력에 따라 선출하는 조합원들의 인식 변화도 요구됩니다.
판매 사업을 상당히 잘할 수 있는 그런 조합장을 뽑는 게 제가 보기엔 그 조합원들의 어떤 극대화를 위하고 또 미래지향적인 입장에서 상당히 중요한 관건이
보름 앞으로 다가온 동시조합장 선거가 지역 일꾼을 뽑는 축제가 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안서연입니다.